왜 이재명 대통령의 머리가 이렇게 엉망인 걸까요? 아무도 몰랐지만 이게 윤석열이 그와 비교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오늘 아침 이 대통령은 외교 성과를 보고하기 위해 내각 회의를 열었어요. 주목할 점은 이 대통령이 들어올 때 머리가 흐트러져 있고 셔츠도 제대로 정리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전에 해외를 방문했을 때 머리를 깔끔하게 정리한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아요. 이 대통령이 외교를 마치고 돌아오면 더 이상 외모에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걸까요? 사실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해요. 우선 이 대통령 부부는 어젯밤에 막 귀국했어요. 보통 사람이라면 이렇게 촉박한 일정 후에는 며칠 동안은 쉬어야 해요. 하지만 이 대통령은 민생과 외교 성과를 보고하기 위해 오늘 아침 일찍 회의를 열었어요. 정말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져요. 반면 윤석열은 해외에서 돌아오면 먼저 며칠 쉬고 나서야 보고회를 열어요. 심지어 가끔은 대변인에게 발표를 맡기기도 하고 국민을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대통령은 피곤해 보이지만 여전히 웃음을